안녕하세요. 건이의 공룡 세상인데 줄여서 룡상티비입니다. 자, 이건 뭘까요? 맞습니다. 히야토이즈 슥 히야토이즈 뭐였더라? 음, 아, 기억났다. 히야토이즈 다컬 특전판 스컬크롤러입니다. 잘 보이죠? 다컬 특전판입니다. 이 리뷰 영상을 올린 건데요. 자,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빠빠라빠빠. 우와! 어, 이거는 테이프가 없네? 음. 이걸 털고, 와, 스컬크롤러입니다. 이건 박스 치우기 전에 혓바닥. 혓바닥도 같이 들어있어요. 와, 크롤러. 크롤러입니다. 잘 안 보이네. 어, 이렇게 해야 되겠다. 자, 크롤러입니다. 크롤러. 띠리리 띠리. 자, 그, 이거는 교체형 헤드가 없어가지고 고개가 이렇게 돌아가고 얘가 이렇게 되고 다리가 이렇게 막 됩니다. 네. 어. 와우. 자, 일단 머리를 보시면은, 아, 오! 오. 입관절이랑 턱관절이 이렇게 구동이 되고요. 와우, 이건 멋있다. 여기 다리가 움직이고요. 이렇게도 벌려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 배쪽 대박입니다. 자, 혓바닥 조형을 볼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곳이 있고, 자, 어떻게 꽂냐? 자, 입을 벌립니다. 이 혓바닥 있죠? 이거를 잘 안 보이려나? 이거를 뗄 수 있어요. 이거를 떼면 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갈아 끼우면은 됐다. 혓바닥 조형. 입 이렇게 닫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멋있죠잉? 일단 갈아 끼우고 다시 보여주겠습니다. 멋있다 이거. 자, 꼬리를 주면 보면은 어? 오! 아, 이게 꼬리에 관절이 있는데요. 휘어져요 이거. 우와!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되고요. 우와, 이렇게 돌릴 수 있고 머리도 돌릴 수 있습니다. 그 다시 한번 보면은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원래 크롤러는 이렇게 있죠. 원래 조형을 한번 영상 해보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이게 좀 무거워요. 이거 이게 좀 무거워요. 이런 느낌이 드는 이렇게 있고 앞모습, 와, 뒷모습, 아랫모습. 와, 배까지 연상시키고 대박이죠. 이게 관절이 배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신기하네. 여기 꼬리에 가시가 있는데 보여요? 이렇게 가시가 있습니다. 이것까지도 휘어집니다. 신기하죠? 잘 만들었나 보네요. 이런 느낌? 뭐 이렇게 스컬 크롤러가 잡혔을 때 이랬죠잉. 이렇게 크엉 크엉 이렇게 하다가 띠 깨꼬닥 하죠.
발바닥 보여주자면 이렇게 생겼고요. 일반 스컬크롤러랑 다릅니다. 와, 눈이 개구리 눈 같아요. 잘 보이려나? 이렇게 생겼고요. 안에를 보시면 이빨이 밑에는 잘 보이는데 위에가 잘 안 보여요. 이게 이빨이에요, 이빨. 여기 살짝 나 있는 거 보이죠? 이게 이빨이에요. 킁킁. 신기해요. 고개 보여드렸나? 뭐 이렇게까지도 되네요. 와, 고장난 줄. 아, 여러분들도 이거 다클 특전판이라 이거 한정판이어갖고 빨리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곧 있으면 이게 한정이라 갖고 이제 이거 구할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 다클 특전판 보여드렸고요. 와, 멋있습니다. 멋있어. 크아, 크아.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